왜 왔냐? 아직 하죠? 그 저기 왕뚜껑 그 대왕라면 있나요 혹시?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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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이거 직접 끓여 먹는 거 대왕라면. 레몬 3개 5,980원이야. <laughs> 대박. 가져가자. 자, 안녕히 계세요. 네. 사실은 오늘은 치팅데이로 몰래지만 맛있게 맛있는 걸 많이 먹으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예, 지금도 얘기가 너무 길어. 빨리 먹어야지. 설렘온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야식의 세계로 들어가 보실까요? 설렘온! 예! 아, 드디어 다 됐습니다. 왕뚜껑. 아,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왔어요. 아, 준비를 많이 했네 생각보다. 그냥 간단하게 야식 하나 먹으려고 했는데 살찌니까 이게 뭐야. 아, 4개 이렇게 4개 들어있구나. 4개. 분말 스프, 볶음김치, 대왕뚜껑, 건더기 스프. 물을 받아오겠습니다. 여기 물 좀 받아주십시오. 아, 야, 아니, 야, 야. 아, 그렇게 담으면 어떡해. 아니, 수돗물 받으면 어떡해. 아니, 옆에 정수기물 있잖아. 아니, 왜 정수기물이 있는데 이걸 맡아줘. 나 일부러 그런 거지.
아, 부산에서 부산에서 끓여 먹어요.
나 죽으라고. <laughs> 아니, 정수기물이 봐봐. 옆에 돌리면 뭐가 있어?
정수기요?
이거 어디 정수기야? 청호나이스. 그 좋다는 청호나이스. 원효대사도 먹는다는 그물.
죄송합니다.
있는데 수돗물을 왜 받냐고 지금. 여러분. 아, 저 수돗물 먹어야 돼요. 뭐 일단 그 서울시 수돗물이 뭐 먹어도 되지만 당연히 되죠. 되는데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가져와. 아니, 근데 선에도 안 맞췄는데?
아,
선에 맞춰야지. 아, 진짜. 예, 건더기 스프. 포크, 도도도도도도도도. 여기?
와.
미쳤네.
에이, 이게 뭐야?
이제 그만할게. 아, 이렇게 해서 자, 한잔 할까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레몬이들 짠! 안돼, 안돼. 아, 이거 맥주는 아시죠? 너무 배불러서 이거 다 먹으려면 이러면 안 돼. 천천히 먹겠습니다. 물은 좀 천천히 먹고 본 식량을 제가 빨리 먹어야 돼서. 잠깐만, 이게 안주로 기가 막힌. 여러분, 맥도날드에서 빅맥도 있고 뭐 맛있는 햄버거들 많죠. 수제버거도 많고. 그런데 저한테는 이게 가장 맛있는 수제버거예요. 이걸 왜 먹냐? 여러분, 밤에 먹다 보면 텁텁해요. 좀 텁텁하고 목 맥히기도 하고, 그럼 또 물을 많이 먹어야 되죠. 소화도 좀 잘 안 되죠.
꼭꼭 씹지 않으면 소화가 좀 많이 안 돼서 위가 좀 탈이 날 수가 있어요. 다음날 얼굴도 많이 붓겠죠. 여기서 막 우리 자는 동안 장이 계속 움직이고 위가 계속 움직이고 그게 소화가 잘 안 되니까 이게 몸이 움직여야 소화가 잘 되는데 위를 뭐 활성화를 좀 같이 도와줘서. 근데 누워있으면 위가 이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부드러운 더블 불고기 버거를 <laughs> 부드러운 더블 불고기를 먹는 거예요. 보세요.
와,
자, 아, 너무 맛있다. 와우. 와. 와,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사실 별미는 얘를 먹고 이거 뭐게요? 이거 뭐게요? 갑자기 이름 까먹었다.
콘슬로.
코울슬로. 아, 너무 맛있어. 좀 끓는다 그러면 내가 듣기로는 여기서 불을 끄라고 했어. 면이 얇아. 면이 얇아서 여기서 끄고, 안 그러면 불어. 그럼 맛없어. 좀 익은 라면 좋아하시는 분 있죠? 네, 저는 덜 익은 라면 좋아해요. 제가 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오, 아, 이게 한 번 더니까 알겠네. 양이 많네.
야, 개 맛있어. 와, 이거 맛있다. 근데 언제까지 그거 찍으실 거예요? 그냥 나오세요.
아니, 어느 김치 먹을 것까지.
뭐, 좀 있으면 들어오겠는데요? <laughs> 여기 라면에 입맛 좀 그만 다시 소리 쩝쩝 계속 들려요.
진우 씨 김치를 고르셔야죠. 김치.
아우, 기다려봐요.
와,
아, 절로 놓고 가요, 좀. 절로 가라고요.
안 뺏어 먹어.
와. 전국 것도 죽고. 맛있지?
응.
맛있는데? 이거 맛있다. 아, 근데 이게 확실히 불이 끓었다! 조금만 끓었다 싶으면 그냥 바로 꺼야겠다. 이게 뿌니까. 그리고 면부터 건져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아, 성현이 맞다. 그 레몬 소주 한 번도 안 먹어봤어?
한 잔 주시는 거예요?
하나 줘야지. 아, 그러면 이거 먹는 거, 성현이가 먹는 거 이거 내가 따줄게.
오.
레몬, 아, 이거 소주를 한 잔 더 만들고. 아니, 근데 왜 쟤는 이거 안 따지? 정구는? 이제 자기 먹을 때 됐으니까 이제 또 건들지도 않는 거야. 근데 마음이 급해지는 게 이 면이 얇아서 빨리 뿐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 막 돼가지고.
여러분 죄송해요. 저는 뿐라면을 좋아합니다. 이거 소신발언입니다.
아, 진짜요?
네, 불은 라면을 좋아합니다.
진심이에요?
진심입니다.
아까 근데 안 드신다고. <laughs>
아니, 11시 넘어가니까 요즘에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아.
아, 감사합니다.
자자자.
미치겠네. 저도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는 콜라.
레몬 펩시.
이거 좀 따줘.
아, 네.
넣어주세요. 아, 내가 좀 따줘. 레몬이. 자. 자.
와,
자.
이거 뭐 건배사 같은 거 없나요?
설레몬 아닙니까?
검사? 그냥 설레몬이지. 설렘온!
아, 고생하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음, 음, 다네요, 진짜.
달지?
예.
아니 진짜.
아니,
진짜로?
아니 리얼로 얘기해줘.
아, 진짜로, 진짜로.
아니면은 그 안 먹어도 돼.
원래 그 부산 남자들은 거짓말 안 치거든요.
아, 맞나?
와. 근데 진짜 달아요.
그지?
아, 진짜.
왜 이거 왜 먹는지 알겠지?
네.
아니, 눈물을 흘리는데 지금.
아, 감동이야?
아,
아니면 라면이 불을까봐 지금 걱정하는 거야.
이런 소주는 처음이다.
어, 알겠어. 응.
설레몬 나가고 나서 레몬 소주를 어떻게 만드는지 제대로 보고 싶다.
응.
그런 좀 질문들이 많았어요.
아, 레몬 소주를 어떻게 만드는지?
네, 먹고 싶은데 못 해 먹겠다.
아, 제가 요즘에 그 편집하는 거 재미 빠져가지고 아시죠? 그래갖고 쇼츠 영상 되게 만들고 있는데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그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쇼츠 영상이 나갈 거예요.
네. 오, 누구나 따라할 수 있을 만큼의 쉬운.
그렇죠.
오,
아주 쉽게 마치 챌린지 하듯.
음,
저기 파김치 한번 잡숴봐.
네. 어,
파김치에 이렇게 싹.
덮어서.
네.
저는 따로 먹는 파래가지고.
아, 형 드리는 게 아니라 카메라.
줘봐, 줘봐, 줘봐. 아, 진짜.
음,
젓가락질 못하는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근데 이게 아, 뭐냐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두 개 살 걸 그랬나? 이거 자, 형현아, 이거를 어떻게 먹냐면 내가 말하는 대로 순서를 지켜야 돼.
파김치 올려. 아, 네.
자, 따라해야 돼.
예?
국물 있어?
예, 있어요, 있어요.
오케이. 정구야, 한 입만 먹어봐.
네? 다이어트 해야
그러지 말고 하나만 먹어. 하나만. 응. 자, 국물 있어요?
네, 있습니다.
자, 나와요.
네.
자, 이걸 한 입 먹어요.
한 입. 그냥 크게 베어 물면 되는 거야?
네, 한 입 먹은 상태에서
음?
조금의 면을 먹어요.
와.
그리고 국물을 마시세요, 마지막에.
음,
잘 어울리죠?
이거 맛있어요. 그냥.
잘 어울리죠?
아, 일단 그냥 맛있어요. <laughs>
그 이 세상에 맛있는 맛을 다 모아놓은 것 같지 않아?
맞아요. 원래 이게 잘못하면은 짬뽕 되는데, 그냥 맛있어요.
딱 잘 어울리지?
예, 맞아요.
부드럽지 않아?
그 느끼한 거 잡아주니까 라면이.
어.
나 지금
다이어트 포기 한 명 나오십니다.
아니, 이거를 언제 먹는 거야? 매일 이렇게 먹는 게 아닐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사실은 이거 나만의 야식 레시피거든.
어? 잠깐만. 이거 한번 줘.
음,
응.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쑥 내려와서
자,
갑니다.
초접근 레몬짝입니다. 포인트가 저번에 얘기했죠? 알맹이만 톡톡 터지고 씨앗은 잘 안 들어가게끔.
그럼 기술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네네.
여기 끝에서
이게 뭐죠? 오.
안에 것까지. 자,
오. 단면이 아예 그냥 하나 더 갑니까?
하나 더 갑니다. 네, 바로 이어서 갈게요.
자, 잘 보세요, 여러분. 돌리고요. 포인트가 알맹이만 톡톡 터지고, 그리고 마지막에 짚짜기, 그리고 씨앗은 안 들어가게끔 마지막. 자, 조금 들어가긴 했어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아니, 씨앗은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게 누구 건지 까먹었어요.
이거 잘
아, 뒤에 게 될 거예요. 예.
아, 맞지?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너무나도 아끼는 저만의 그 야식 레시피를 여러분들께 공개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조용히 드실 땐 애용해 보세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야식, 부드러운 목 넘김, 위에게 부담을 덜 주는 야식. 아. <laughs>
3부에서 만나요.
얘들아, 레몬이들, follow follow me. <laughs> 자, 마지막은 설렘 off예요, 우리. 알잖아. 하나, 둘, 셋, 설렘 off! Off!